우리는 왜 특별한 질병이 없는데도 왜 여기저기가 아프고 불편한 걸까? 나이가 들면 쑤시고 결리고 뻣뻣해지는 게 당연한 걸까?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렇지 않습니다. 혈액과 혈관의 노화를 그냥 방치해서 나타나는 증상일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나이 불문하고 이유 없이 무기력하고 무얼 해도 의욕이 나지 않는 증상, 원인을 알 수 없는 만성적인 편두통, 지압이나 마사지를 받아도 낫지 않는 요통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원인 모를 증상으로 고민하고 있다면 지금 당장 혈액과 혈액의 순환, 즉 혈류에 주목해야 합니다. 혈액은 온몸에 산소와 영양을 옮기고 있는데 혈액순환이 나빠지면 냉증, 결림, 통증, 피로 등 온갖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이 도서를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저자 이시하라 니나, 펴낸곳 쌤앤파커스 출판사. 나쁜 피가 내 몸을 망친다. 이제 노화된 혈관 나이를 젊게 되돌리는 방법과 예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혈관의 노화는 20대부터 시작된다. 나이를 먹으면 혈관도 노화된다. 특히 모세혈관은 매우 가늘기 때문에 노화가 진행되면 그대로 소멸된다고 알려져 있다. 모세혈관이 소멸되면 어떻게 될까? 당연히 몸 구석구석에 산소나 영양분이 전달되지 않아 기미나 주름 등의 피부 트러블이 생긴다. 또한 몸이 차고 여기저기가 결리고 쑤시는 등 온갖 증상에 시달리게 된다. 저는 아직 젊어서 노화랑 상관없는데요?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모세혈관의 노화는 20대부터 시작되어 60에서 70대가 되면 무려 40%가 사라진다고 한다. 그러니 아직 멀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젊었을 때부터 혈관 건강에 신경 쓰고 노화에 대비하자. 모세혈관의 노화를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일단 혈액의 양을 늘리고 탁해진 혈액을 맑고 깨끗하게 개선해서 혈류를 좋게 하는 것이 핵심이다. 탁해진 혈액은 여러 유형이 있다. 모세혈관은 일상생활 속에서 조금만 신경 써도 늘릴 수 있다. 흔히 혈액 상태를 맑거나 탁하다고 하는데 탁한 혈액은 끈적끈적한 혈액 백혈구, 거칠거칠한 혈액 혈장, 찐득찐득한 혈액 적혈구로 나눌 수 있다. 액체 성분인 혈장과 고체 성분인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의 상태에 따라 나뉘는 것이다. 한 번에 꼭 한 가지 상태만 오는 것은 아니고 여러 가지 상태가 함께 발생하는 경우도 있다. 두 번째, 혈관 나이를 젊게 되돌리는 4가지 핵심 포인트.
하나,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언제 어디서나 춥지 않게 생활한다. 체온이 섭씨 1도 내려가면 대사가 12%나 떨어진다고 한다. 몸이 차가워지면 혈류가 정체되고 혈류의 정체는 곧 혈관의 노화로 이어진다. 평상시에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생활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둘, 혈류를 증가시키는 음식을 먹는다. 과식은 몸속 노폐물을 증가시키고 배설 기능을 떨어지게 해 혈액을 탁하게 만드는 원인이 된다. 따라서 배가 터질 것처럼 많이 먹지 말고 조금 덜 먹었나 싶게 먹는 것이 좋다. 또한 생강, 양파와 같이 혈류를 증가시키는 식품을 적극적으로 찾아 먹으면 혈관을 젊게 되돌릴 수 있다. 셋, 몸을 자주 주무르거나 누른다. 혈류가 좋아지는 혈자리가 따로 있다. 이곳을 자주 누르거나 주무르면 정체된 혈액이 정상적으로 잘 순환하게 된다. 평소 운동량이 부족한 사람은 가급적 몸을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하다. 넷, 몸과 마음의 생기와 활력을 되찾는 데 집중한다. 스트레스도 혈류를 악화시키는 중요한 요인이다. 평상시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풀지 못하고 쌓아두고 사는 사람은 혈액순환도 좋을 수가 없다. 스트레스 상황에서 벗어나 편안하게 쉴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몸과 마음의 생기를 되찾아야 한다. 그러면 혈류가 안정되고 혈관도 젊어진다. 세 번째, 현재 내 몸 상태를 점검하고 해결 방법. 첫째, 기가 부족하면 몸이 허하다. 에너지의 원천이 되는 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어떤 일에도 의욕이 없고 항상 피로를 느끼는 유형이다. 소화기 계통의 기능이 떨어져 있어서 위장이 약하고 입이 짧은 것이 특징이다. 이런 사람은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먹어서 에너지를 보충해야 한다. 부족한 기를 보충하는 방법은 아침에 햇볕을 쐬면 몸이 잠에서 깨어나 피로가 풀린다. 밤낮이 바뀐 생활을 하는 사람은 먼저 아침형 인간으로 생활을 바꿔보자. 우선 아침 식사를 제대로 챙겨 먹어서 하루에 필요한 에너지를 확보하자. 위장이 약한 경우가 많으므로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다. 그 다음은 족삼리를 누르는 습관을 들이자. 족삼리는 다리 정강이의 바깥쪽에 있는 무릎 관절에서 손가락 3개만큼 아래에 있는 혈자리다. 이 혈자리를 누르면 소화와 흡수 기능이 향상되므로 기가 부족한 사람에게 추천한다. 또한 기는 자고 있는 동안에 많이 축적되므로 수면이 부족하면 기가 부족함 증상이 악화된다. 최소한 8시간은 잘 수 있도록 수면 시간을 확보하자.
둘째, 혈이 부족함. 현기증이 나거나 일어섰을 때 어지러운 것은 혈이 부족하다는 신호이다. 혈허란 혈이 부족한 상태를 말한다. 혈이 부족해지면 일어설 때 어지러움을 느끼거나 빈혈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 또한 자율신경계가 무너지면 기에도 영향을 미치므로 주의가 필요하다. 먼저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데 신경 쓰자. 밤늦게까지 깨어있으면 혈이 소모되므로 기본적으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한다. 늦어도 밤 12시 전에는 취침하도록 노력하자. 혈을 보충하는 데 좋은 음식은 간, 시금치 등이 있다. 혈을 보충하는 식품을 적극적으로 섭취하고 무리한 다이어트는 절대 금물이다. 혈류의 말단인 발바닥은 쉽게 차가워지고 혈이 부족해지기 쉽다. 발바닥을 자주 누르고 문질러 자극하면 정체되어 있던 혈액의 흐름이 좋아진다. 다음 순서로 넘어가기 전에 잠시 주무르고 눌러서 혈류를 개선하는 비법을 그림과 함께 중요한 몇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주무르고 눌러서 혈류를 개선하는 방법. 혈액순환을 촉진하면서 혈자리를 자극해서 상쾌해진다. 불안할 때 자신도 모르게 귀를 만지는 사람이 있다. 그것은 단순히 버릇이 아니라 깊은 의미가 담겨 있다. 귀에는 몸이나 마음에 영향을 주는 혈자리가 많이 있다. 귀 주변을 눌러서 머리를 상쾌하게 하는 방법. 첫 번째, 귓불 뒤를 누른다. 검지와 중지를 붙이고 귓불 뒤 움푹 들어간 부분, 예풍에 대고 가볍게 6번 누른다. 여기서 예풍이란 입을 벌리면 움푹 들어가는 귀의 뒷부분을 말한다. 두 번째, 귀 뒤부터 쇄골까지 림프를 밀어낸다. 첫 번째에서 누른 부분부터 쇄골까지 손바닥으로 쓰다듬어 내린다. 좌우 동시에 6번 밀어낸다. 세 번째, 귓불을 주물러 푼다. 안 혈자리를 중심으로 귓불 전체를 주물러 푼다. 가볍게 6번 정도 잡아당기면서 풀어주자. 네 번째, 귀를 바깥쪽으로 잡아당긴다. 귀를 손가락 끝으로 잡고 바깥쪽으로 가볍게 잡아당긴다. 위치를 바꾸면서 전체적으로 자극을 준다. 다섯 번째, 귀를 손가락에 끼우고 스트레칭한다. 중지와 검지 사이에 귀를 끼우고 뒤쪽으로 원을 그리듯이 6번 움직인다. 여섯 번째, 귀를 앞으로 접어서 상하로 움직인다. 귀를 앞으로 접은 뒤 상하로 6번 정도 움직인다. 이렇게 하면 귀가 따뜻해진다. 딱딱한 넓적다리, 종아리는 건강의 적신호.
자신의 넓적다리나 종아리를 만져본 적이 있는가? 지금 바로 만져보고 건강 상태를 체크해보자. 만약 딱딱한 상태라면 옐로카드다. 그대로 방치하면 조만간 각종 증상이 나타날 것이다. 발은 심장에서 멀기 때문에 혈류가 나빠지기 쉽다. 그렇기에 의식적으로 마사지를 해서 혈류를 촉진해주면 분명히 효과가 나타난다. 반드시 부드러워질 때까지 주물러 풀어주자. 건강은 물론 미용에도 도움이 된다. 종아리 마사지하는 법. 첫 번째, 종아리 전체를 문질러준다. 양손으로 발목을 잡는다. 그대로 무릎을 향해 일정한 힘으로 5번 밀어 올린다. 두 번째, 정강이뼈의 양쪽을 아래에서 위로 눌러간다. 양손의 엄지를 이용해서 정강이뼈의 양쪽을 누른다. 발목에서 무릎을 향해 꾹꾹 누르면서 올라간다. 양쪽 종아리를 한 번씩 하면 된다. 넓적다리 마사지하는 법. 첫 번째, 수건을 짜듯이 비틀어준다. 수건을 짜듯이 넓적다리 전체를 비틀며 마사지한다. 오일을 바르고 하면 더 좋다. 두 번째, 살을 잡고 엉덩이 쪽으로 당긴다. 넓적다리에 살을 쥐고 엉덩이 쪽을 향해 조금씩 당긴다. 허벅지 안쪽과 바깥쪽을 똑같이 두 번씩 한다. 세 번째, 주먹을 이용해 무릎부터 엉덩이 쪽으로 밀어낸다. 양손을 주먹 쥐고 무릎에 댄 후 엉덩이 쪽을 향해 일정한 방향으로 밀어낸다. 넓적다리 앞쪽, 안쪽, 바깥쪽, 뒤쪽을 각 4번씩 양쪽 다리 모두 한다. 무릎 뒤 마사지하는 방법. 첫 번째, 맥이 잡히는 부분을 찾는다. 바닥에 앉아 한쪽 무릎을 세우고 한쪽은 앞으로 쭉 편다. 쭉 뻗은 쪽 무릎 뒤를 손가락으로 누르면서 손가락 끝에 맥박이 뛰는 것이 느껴지는 부분을 찾는다. 두 번째, 무릎 뒤를 5초간 누른다. 앞에서 찾은 맥박 뛰는 위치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양손으로 엄지 이외의 손가락을 대고 5초간 강하게 누른다. 세 번째, 꾹 누르고 있던 손을 확 뗀다. 누르고 있던 손을 확 뗀다. 누른 부분을 잠시 문지르고 다시 강하게 누른다. 양쪽 다리 모두 10회씩 누르고 떼길 반복한다. 손끝 발끝까지 온몸을 따뜻하게 하여 혈류 개선하기.
여성에게 많은 냉증은 혈류를 나쁘게 하는 가장 큰 원인이다. 몸이 차가워지면 혈관이 수축되고 혈액순환이 나빠지므로 몸을 따뜻하게 해서 혈류를 개선해야 한다. 시간도 돈도 그다지 큰 노력도 들지 않고 간단하게 건강해지는 방법이 따뜻한 물 건강법이다. 그냥 맹물만 데워서 마시면 된다. 위장이 따뜻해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서 건강과 미용에 좋은 영향을 준다. 우리는 손과 발처럼 몸의 표면이 차가워지는 것을 걱정하지만 사실 위장 등의 내장기관도 차가워지기 쉬운 부분 중 하나다. 몸속이 차서 위장의 혈류가 나빠지면 소화불량, 변비 등이 나타날 뿐만 아니라 피부가 거칠어지고 머리카락이 푸석푸석해지는 경우도 있다. 따뜻한 물을 조금씩 자주 마셔 위장을 따뜻하게 하면 이런 증상이 개선된다. 한 가지 팁을 알려주자면 따뜻한 물에 시나몬 같은 향신료를 첨가하면 혈액순환이 더욱 촉진되어 효과적이다. 또한 배를 감싸기만 해도 각종 증상이 개선된다. 복부에는 위와 장 외에도 수분대사를 담당하는 신장 등의 장기가 모여 있다. 따라서 복대로 배를 따뜻하게 하면 이런 장기의 기능이 활발해져서 냉증이 개선되고 붓기가 빠진다. 변비가 사라지면서 피부결도 좋아진다. 복대는 속옷 위가 아니라 맨살에 직접 닿는 편이 잘 흘러내리지 않아서 보온 효과가 높아진다. 또한 위와 신장이 확실히 덮이도록 가슴 아래부터 엉덩이까지 덮이는 폭이 넓은 타입을 고르자. 그리고 엉치뼈를 따뜻하게 하면 하반신의 고민이 해결된다. 엉치뼈는 골반의 중앙 부근에서 있으면서 척추의 가장 아랫부분과 이어지는 삼각형의 뼈다. 엉치뼈에는 8개의 구멍이 있고 그곳에서 내장기관으로 이어지는 신경이 나온다. 따라서 엉치뼈가 차가우면 그 신경들의 기능이 떨어져서 몸에 각종 증상이 생긴다. 엉치뼈를 따뜻하게 하면 내장기관으로 이어진 신경이 활발해짐과 동시에 엉덩이 주변 전체가 따뜻해져서 혈류가 증가한다. 하반신의 붓기, 어깨 결림, 권태감 등이 개선되는 등 유익한 효과를 많이 얻을 수 있다. 그 중에서도 요통의 즉효가 있다. 게다가 이 방법은 엉치뼈 부분이 덮이도록 속옷 위에 손난로를 붙이기만 하면 되므로 누구나 쉽게 해볼 수 있다. 다섯 번째, 눈을 이용한 초간단 혈류 개선법.
컴퓨터나 스마트폰 화면을 지나치게 오래 보면 눈이 피로해진다. 특히 어두운 곳에서 구부정한 자세로 보는 것은 최악이다. 눈이 피로하면 눈 주변의 혈류가 나빠지고 눈꺼풀이 부을 뿐만 아니라 다크서클, 안구건조증 등 다양한 증상이 생긴다. 눈의 피로를 푸는 가장 좋은 방법은 눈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다. 손바닥을 서로 비벼서 따뜻하게 만든 뒤 손바닥으로 눈 전체를 덮어서 눈두덩이를 따뜻하게 한다. 눈이 피로하게 느껴질 때 해주면 효과적이다. 자주 해도 좋다. 특히 취침 전에 눈을 따뜻하게 하면 편안하게 잠들 수 있으므로 추천한다. 그리고 샤워할 때 샤워기로 눈 주위에 따뜻한 물을 뿌린다. 섭씨 42도 정도의 약간 따끈한 물을 틀고 눈을 감은 상태에서 눈 주변에 5에서 6분 동안 뿌려주면 샤워기의 수압이 더해져 눈가의 혈액순환이 촉진된다. 단, 눈이 다치지 않도록 샤워기의 수압을 너무 강하지 않게 조절하고 반드시 눈을 감고 하자. 여섯 번째, 종아리를 따뜻하게 하기만 해도 온몸의 혈류가 개선된다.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라는 말이 있다. 왜 발이 아니라 종아리냐고 묻는 분도 있을 것이다. 발도 물론 중요하지만 종아리는 심장에서 운반되어 온 혈액을 발끝을 향해 펌프처럼 밀어보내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이다. 종아리 근육을 통해서 말이다. 그래서 종아리가 차가워지면 그런 펌핑 기능이 떨어지므로 전신의 혈액순환이 나빠진다. 또한 종아리의 냉증은 혈류만이 아니라 림프의 순환도 정체시킨다. 그러면 림프가 하반신에 쌓여서 다리가 붓는다. 이런 증상을 개선하려면 종아리에 보호대를 착용해서 따뜻하게 해주거나 자주 움직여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야 한다. 종아리를 따뜻하게 하는 방법. 시중에서 판매하는 종아리 보호대나 레그 워머 등으로 종아리 전체를 감싸기만 해도 된다. 레그 워머를 한 채 발뒤꿈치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운동을 매일 하면 효과가 더욱 좋다. 발뒤꿈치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 종아리 근육이 수축되기 때문에 혈액을 밀어주는 펌핑 기능이 정상화된다. 일곱 번째, 헤어드라이어로 혈자리를 따뜻하게 한다. 뜸 대신 헤어드라이어로 해도 효과 만점. 뜸은 약쑥을 피부에 올리고 불을 붙여서 몸의 특정 부위에 온열 자극을 주는 요법으로 혈류를 촉진해서 각종 증상을 개선하는 방법이다.
따뜻해진 부위의 혈류가 좋아져서 냉증이 개선되고 뻐근함을 푸는 데 도움을 준다. 그러나 뜸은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으면 자칫 화상을 입을 우려도 있고 집에서 혼자 하기는 좀처럼 쉽지 않다. 그래서 뜸보다는 헤어드라이어로 혈자리를 따뜻하게 해주는 방법을 추천한다. 증상에 맞게 따뜻하게 하고 싶은 혈자리에 헤어드라이어의 온풍을 대기만 하면 되므로 매우 간단하다. 아침에 외출 준비를 하거나 목욕 후 드라이어를 사용할 때 잠깐씩 온풍을 쐬어주는 습관을 들이면 좋다. 방법은 헤어드라이어의 바람 세기를 온풍 약풍으로 맞추고 15에서 20cm 떨친 곳에서 예를 들어 그림에 나와 있는 것과 같이 혈류가 좋아지길 원하는 부위에 쐰다. 가볍게 움직이면서 1에서 2분 정도 된다. 마친 후에는 건조해지지 않도록 보습크림을 발라준다. 자극이 지나치게 강한 경우가 있으므로 임산부나 고령자는 하지 않는다. 한 군데를 너무 오랫동안 쐬면 화상을 입을 수 있으므로 너무 뜨거워지지 않도록 주의한다. 혈액순환에 좋은 음식을 올바르게 먹는 법. 첫 번째, 생강을 익혀 먹는다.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몸을 중심부터 따뜻하게 해주는 생강. 생강은 예로부터 약으로 사용될 정도로 건강에 좋은 성분을 많이 가지고 있다. 혈액순환을 좋게 해서 대사를 높이고 냉증, 고혈압 등 다양한 증상을 개선해준다. 생강은 가열하거나 건조시키면 유효성분의 효과가 더욱 높아진다. 생강에 포함된 매운맛 성분인 진저롤은 가열하거나 건조하면 생강 오일이라는 성분으로 바뀌는데, 생강 오일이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데 효과가 더 좋다. 따뜻한 코코아나 홍차에 넣으면 매일 섭취하기 쉬워지므로 시도해보자. 그리고 섭씨 100도 이상으로 익히면 생강 오일이 사라지므로 프라이팬 등에서 직접 볶을 때는 최대한 마지막에 넣자. 두 번째, 몸에 좋은 기름을 먹는다. 등 푸른 생선에 함유된 오메가3를 적극적으로 먹자. 똑같은 기름이라고 해도 원재료에 따라 종류가 매우 다양하다. 또한 함유된 지방산의 종류에 따라 몸에 좋은 기름과 나쁜 기름이 있다. 일반적으로 요리에 자주 사용되는 샐러드유는 오메가6라는 지방산이 주성분으로 과도하게 섭취하면 체내 세포를 손상시키는 등 몸에 안 좋은 작용을 한다고 알려져 있다. 반면 등푸른 생선의 기름에는 EPA라는 오메가3로 분류되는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어 몸속에 들어가면 딱딱해진 적혈구의 막을 부드럽게 하거나 혈소판이 굳는 것을 막아주는 물질을 생성한다. 그래서 EPA는 적극적으로 섭취해야 할 기름 중 하나다.
그 외에 올리브 오일이나 기버터 등도 혈류를 개선해준다. 세 번째, 양파 슬라이스는 물에 담그지 않고 먹는다. 양파는 다양한 요리에서 유용하게 쓰인다. 날것으로 그냥 먹어도 맛있고 볶거나 찌는 등 가열해서 먹어도 맛있는 만능 채소다. 투명한 황색이 될 때까지 볶아서 페이스트 상태로 만들어도 좋다. 최근 양파의 효과가 화제를 모으고 있다. 양파 특유의 냄새는 황화알릴이라는 성분 때문인데 이것은 체내에서 알리신으로 변화해서 혈전이 생기는 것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높여준다. 이 외에도 폴리페놀의 일종인 케르세틴, 황화프로필, 올리고당, 식이섬유 등 몸에 좋은 성분이 듬뿍 들어있다. 그 중에서도 건강에 유익한 유효성분인 황화프로필은 물에 쉽게 씻겨 내려가므로 양파를 자른 뒤에는 씻지 말고 그대로 요리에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다. 이제부터는 모세혈관을 되살리는 생활습관 만들기를 살펴보자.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열심히 마사지를 해도 매일 생활 패턴이 엉망이면 별로 효과가 없다. 몸도 마음도 건강한 상태를 유지해야 인생을 더 즐겁게 살 수 있는 것 아닐까. 혈액순환이 좋아지는 생활 습관은 다음과 같다. 첫째, 햇빛을 받으며 하루를 시작한다. 햇빛을 받으면 자율신경의 균형이 바로잡힌다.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상쾌하게 잠에서 깰 수 있다. 햇빛을 받으면 멜라토닌이 자연스럽게 분비된다. 멜라토닌 분비가 활성화되면 불면증이 사라지고 푹 잘 수 있다. 햇빛을 받으면 마음의 균형을 잡아주는 세로토닌이 분비된다. 짜증나는 기분이 사라지고 집중력이 올라가며 행복한 기분이 된다. 둘째, 다이아몬드 축으로 운동량을 늘린다. 정수리, 미간, 명치, 배꼽, 꼬리뼈가 일직선이 되도록 반듯하게 선다. 몸의 좌우 균형이 좋아지고 틀어진 부위가 바로잡힌다. 몸을 곧게 유지하면 자연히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 혈액순환도 좋아진다. 셋째, 숨은 들이마시는 것보다 내쉬는 데 집중한다. 내쉬는 숨이 얕으면 긴장 상태가 지속적으로 이어진다. 집중해서 천천히 길게 내뱉으면 몸과 마음이 이완되고 편안해진다. 숨을 깊이 내뱉으면 자연히 몸에 필요한 만큼 산소가 들어온다. 숨을 천천히 내쉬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긴장이 풀리고 마음이 편안해지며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몸이 따뜻해진다. 이 외에도 하루 1만 보 걷기, 하루에 딱 10번만 스쿼트하기, 한 시간에 한 번씩 몸을 쭉 펴주기, 앉아서 기지개를 켜기만 해도 어깨결림, 요통, 두통, 피로, 근육통이 좋아진다. 특이한 것은 감동적인 영화를 보며 우는 것인데 눈물을 흘리면 뇌의 긴장이 풀려서 편안해지고 부교감 신경을 자극하면 림프구가 증가하고 면역력이 높아진다. 또한 평소보다 흥분한 상태가 되어 체온이 올라가고 혈액순환이 좋아진다. 혈액은 총 9만 킬로에 달하는 엄청난 길이의 혈관을 타고 온몸 구석구석을 돌며 산소와 영양분을 실어 나릅니다. 그래서 혈액은 세포 하나하나의 건강과 운명을 책임지는 셈입니다. 이처럼 혈액과 혈관은 우리 몸을 이루는 기초요소이자 건강을 좌우하는 중요 구성요소임에도 불구하고 이제껏 큰 관심을 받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혈액과 혈관도 노화된다는 사실을 알고 잘 보살피고 가꾸는 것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본래 의과대학을 나온 양의사지만 의대생 시절부터 의사인 아버지와 함께 전 세계 유명 병원들을 돌며 자연요법을 함께 공부해왔다. 그 후 생강요법, 온열요법 등 대체의학의 방법들을 양의학의 치료와 접목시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액을 맑게 바꾸었더니 환자들은 염증 수치가 확 내려가고 면역력이 높아졌다. 이처럼 혈액과 혈류의 상태를 개선해 치료에 성공한 사례들을 직접 체험한 후부터 그 방법들을 TV, 잡지, 책을 통해 알려왔다. 특히 여성 환자들에게 더욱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 여성 질병의 경우 혈액과 혈관 문제를 개선하자 더욱 빠르게 증상이 호전되었기 때문이다. 혈액과 혈관, 어쩌면 우리 몸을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구성요소를 제대로 돌보는 것이야말로 건강과 젊음의 제1조건이 아닐까. 혈관 미인은 늙지 않는다는 저자의 말처럼 이 책은 남들보다 조금 덜 늙어 보이고 아픈 곳 없이 젊고 활기차게 살고 싶은 중장년층에게 꼭 필요한 건강관리 지침을 알차게 제공한다. 또한 늘 특별한 이유 없이 여기가 아프고 저기가 불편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시는 부모님께도 좋은 선물이 될 것이다.